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결혼을 앞뒀다 파혼한 예비신랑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결혼 준비 과정에서 큰 트러블이 발생했고 파혼에 이르셨다고 하네요. 대체 무슨 사연이기에 파혼까지 갔을지 지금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며칠 전 파혼 통보를 한 예비신랑입니다. 이렇게 끝내는 게 잘한 것인지 생각도 들지만 다시 생각해보면 제 선택이 옳다는 확신이 더해집니다. 예비 신부랑 예비 장모님이 양쪽에서 잘못했다고 다시 시작하자고 말하지만 그럴 마음이 없고요. 확실히 끝맺음을 할 생각입니다. 대체 무슨 이유로 파혼에까지 이르게 되었느냐고요? 어릴 때 명심보감이었던가요? 무슨 중국 고전에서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결혼할 때 예물 같은 것을 너무 밝히는 건 오랑캐나 하는 짓이라고요. 요즘 세상에 대입해보면 무개념이 하는 짓이라고도 번역할 수 있겠죠. 설마 그 무개념이 제 신부 될 사람, 그리고 장인 장모 될 사람인 줄 몰랐습니다. 결혼 이야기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그 사람들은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성격도 나쁘지 않고 특별히 돈 밝히는 것 같진 않았습니다. 장인 장모 둘 다 좀 구두쇠란 느낌을 받은 적은 있습니다. 제가 두 분께 밥을 몇 번 사드렸는데 두 분은 살면서 딱 한 번만 제게 밥을 사주셨거든요. 저는 가능한 고급 한정식이나 호텔 레스토랑에서 대접했는데 두 분은 무한 리필집에 한번 데려가셨습니다. 하지만 나이 든 사람이 씀씀이가 적은 게 나쁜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크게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오가면서 그 사람들의 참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한 겁니다. 처음에는 예물 문제로 부딪혔습니다. 서로 예물 이야기를 할 때 아내 될 사람의 요구가 좀 많이 과한 겁니다. 제 생각뿐만이 아니라 우리 친가도 마찬가지였어요. 결국 우리 부모님과 아내 될 사람이 예물 문제로 말다툼까지 벌이기까지 했습니다. 결혼하기 전부터 예물 문제로 시댁과 아내 될 사람이 싸울 정도니 더 말할 필요가 없겠지요. 거기에다 봉채비니 꾸민비니 뭐니 하는 것을 지나치게 많이 요구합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결혼해서 저나 우리 친가에서 쓰는 비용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예식장 비용 이런 건 반반씩 내기도 합의를 해봤지만 집을 온전히 저 혼자서 다 해갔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봉채비니 뭐니 하는 걸 지나치게 요구하는 아내 될 사람과 처가의 모습을 보고 있자니 문득 회의가 밀려오더군요. 그래서 점점 혼인 자체의 생각이 옅어지는 가운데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 부모님과 장인 장모 될 분들이 싸운 사건이었어요. 그때 상황이 대략 각각 부모님이 만나서 예물이나 봉채비 등을 결정하기로 한 때였습니다. 우리 쪽은 너무 많다고 이야기하고 저쪽은 너무 적다고 이야기하는 상황이었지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말다툼 벌이다 못해 멱살잡이까지 한 겁니다. 다행히 양쪽 모두 서로를 때리진 않았지만 경찰까지 오고 난리가 났습니다.
울 부모님 말씀 들어보니 도무지 말이 안 통하는 사람들이랍니다. 우리 집안이나 저 수입 같은 걸 고려하면 예물이나 봉채비가 너무 적다 하면서 더 달라고만 한대요. 집을 제가 해간다고 말해도 요지부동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건 우리 부모님 말씀입니다. 부모님 관점에서 이야기를 듣고 해석한 것이지요. 부모님 말씀만 듣고 파혼까지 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있고 아내 될 사람이랑 다시 만났거든요. 첫 마디가 저랑 우리 부모님더러 사과하랍니다. 왜 사과를 해야 하느냐고 물었더니 우리 부모님이 자기 부모님을 모욕했다나요? 돈 이야기로 싸울 수는 있는데 아무리 그래도 욕하고 멱살 잡는 건 무슨 버릇이냐고 합니다. 경찰 조사도 받았고 현장 씨씨티비도 봤는데 일방 폭행이 절대 아니거든요. 서로 감정이 격해져서 몸싸움이 일어난 부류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내 될 사람에게 우리가 부모님 잘 수습하고 달래서 파혼을 막아보자고 할 참이었는데 아내 될 사람은 닥치고 우리 부모님 사과가 먼저랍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확 깨달음이 오더라고요. 눈앞에 아내 될 사람이든 그 사람을 키워준 부모든 답이 없다는 사실 말이지요. 남편이나 시댁을 향한 배려는 고사하고 기본적으로 남을 생각하는 마음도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걸 아는 사람이라면 이 상황에서 일방적으로 사과부터 하라고 나오진 않았을 테니까요. 깨달음을 얻는 순간 열도 받고 화도 나서 저도 모르게 언성을 높이게 되었고 그렇게 싸웠습니다. 결국 우리는 그렇게 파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싸우고 헤어진 그날 바로 부모님 찾아뵙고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우리 부모님도 자식부터 부모까지 하나같이 싸가지 없는 인간들이라며 파혼하라고 그러시더군요. 제 생각도 같았고 그대로 파혼 통보를 했습니다. 파혼 통보를 하니 하루 이틀 연락이 없다가 뒤늦게 전화가 옵니다. 생각해보니 자기가 너무 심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 부모님 사과는 말도 취소할 테니까 어떻게 서로 좋게 해결하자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이 사람에게 정이 다 떠난 뒤였습니다. 파혼은 이미 결정한 것이니 정 물리고 싶으면 법적 절차 밟으라고 했습니다. 이후에도 그 사람에게서 혹은 그 사람 부모에게서 연락이 몇 번 왔습니다. 마음을 돌리라고 하고 이제 와서 예물이나 봉채비를 안 받겠다고도 하네요. 폭발하기 전에 이렇게 나왔다면 파혼을 다시 생각해 보았을지도 모르지요. 하지만 이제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이 사람이랑 같이 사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겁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은근히 많이 발생하는 일이지요. 예물이나 봉채비 같은 문제로 분쟁이 일어나는 거요. 이미 파혼을 결심하고 이야기를 하셨다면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끝내는 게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사연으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